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추어탕이나 매운탕 드실 때 식탁 위에 놓인 작은 병 안에 들어있는 톡 쏘는 향신료 가루 젠피 뿌려 드신 적 있으시죠? 경상도에서는 제피라고도 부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향신료가 사실은 여러 종류의 나무에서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초피나무도 있고 산초나무도 있고 중국에서 온 화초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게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각각 다른 식물이고 쓰임새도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게다가 요즘 젊은 세대들이 즐겨 찾는 마라탕의 그 얼얼한 맛도 바로 이 식물들과 관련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먹어왔던 젠피의 모든 것을 파헤쳐 봅니다. 신동원 교수의 약초 이야기, 순천대 바이오 한약자원학과 신동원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 바이오 한약자원학과 신동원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은 우리가 식당에서 후춧가루처럼 이 뿌려 먹곤 하는 젠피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젠피라고 부르던 것의 그 표준어 명칭은 초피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을 전라도 지역에서는 젠피, 경상도에서는 제피, 북한 쪽에서는 조피라고 부릅니다.
어.
그런데 이것이 그 초피나 초피가 톡 쏘는 매운맛하고 상쾌하고 시원한 맛 때문에 향신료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데 생김새가 비슷한 것들이 있어서 많이 혼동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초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젠피라고 알고 먹는 것과 또 비슷한 게 있다는 건가요?
네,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두, 주로 이제 그 씨앗에 기름을 짜서 많이 활용하는 산초가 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마라탕의 핵심 주요 재료인 화초라는 것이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혼동되는데 오늘 초피, 산초, 화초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허, 그럼 이 초피, 산초, 화초 각각 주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 건가요?
네, 사실 대한민국 약전과 생약규격집에서는 산초라는 약재명 아래에 초피나무, 산초나무, 화초의 열매 껍질을 모두 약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하.
각각은 생물학적으로는 구분이 되지만 약전에서는 이제 같은 약재로 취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사용 목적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활용하고 있는데, 먼저 간단한 그 쓰임새를 설명드리면 방금 말씀하신 젠피, 그 초피는 주로 한국과 일본에서 잎과 열매를 향신료로 사용을 하고요.
네.
산초는 주로 잎과 열매를 향신료나 식용으로 사용하는데 특히 그 검은 씨앗을 기름으로 짜서 산초 기름의 형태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오.
그리고 화초라는 것은 중국의 그 사천 요리에서 필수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마라탕 먹을 때 혀가 얼얼한 맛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바로 그 화초가 주 원료로 사용되는 그런 맛입니다.
어허. 그러니까 이 초피, 산초, 화초가 우리나라에서는 이 산초라는 약재명으로 다 통용돼서 불리고 있다라는 건데, 근데 이 세 가지가 구분이 쉽게 되나요?
예, 예, 예. 구분이 쉽지 않아서 정확한 구분을 위해서는 이제 학명, 그다음에 그 가시의 배열, 잎 줄기의 그 질감, 그다음에 열매의 향, 맛 이런 것을 가지고 구분을 해야만 꼼꼼하게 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허. 네.
먼저 그 위 세 가지를 애용하는 동북아 국가들이 어떻게 활용하는지 소개해드리면, 우리나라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초라는 기원식물 아래 초피, 산초, 화초나무를 다 사용하고 있는 데 반해서 중국과 대만은 화초와 초피 그 두 가지를 기원식물로 하고 일본은 초피만을 기원식물로 하고 있습니다.
어허.
북한은 우리하고 똑같이 산초나무과 동속식물을 모두 기원으로 산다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같은 아시아권에서도 이렇게 다양하게 기원식물을 규정하고 있는데, 그럼 오늘 이 산초, 초피, 화초 이 세 가지를 일반인들도 좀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예. 먼저 그 초피와 산초는 비슷하지만 옛날에는 그 초피의 경우는 주로 남부지방에서 자라고 해안을 따라서 일부 중부까지 그렇게 자라는, 자라서 향신료로 사용이 됐고, 산초는 한반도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이제 주로 기름으로 많이 활용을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특별히 그게 별로 그 혼란이 없었는데 일본에서, 일본에서 초피를 산초, 산쇼라고 발음을 하면 산초라고 부르는 것이 이들의 그 차이를 더욱더 헷갈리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에 이제 하나가 있어 되었고요.
아. 네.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초피와 산초나무의 핵심적인 구분법, 가장 핵심적인 구분법 하나는 산초나무는 주로 그 가시가, 나무를 보면 가시가 어긋나서 가시가 나 있는데 초피나는 마주 나 있습니다. 대생이라고 초피는 가시가 마주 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 네. 그럼 학명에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학명에서도 그 차이가 아주 잘 나타나 있는데요. 산초나무의 학명은 Zanthoxylum schinifolium인데 이 뜻은 그 산초나무 잎이 Schinus라는 식물의 잎처럼 생겼고 진한 그 노란색 진액이 있는 나무라는 뜻이고, 초피나무는 Zanthoxylum piperitum인데 이것은 초피나무 열매는 후추처럼 매콤하고 톡 쏘는 맛이 있는 노란색 진액이 나오는 나무라는 뜻입니다. 요 학명만 봐도 우리가 각종 추어탕이나 장어탕이나 뭐 이런 데서 마치 후추처럼 젠피를 이용했던 습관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그 학명과 잘 일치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호. 어허. 그렇군요. 예, 그럼 우리나라에서 자생하지 않는다는 이 화초는 초피나무, 산초나무와는 어떻게 다른가요?
네, 과거에는 그 중국에서 촉초, 천초, 주로 사천지방에서 이게 많이 난다고 그래서 촉, 촉나라의 촉자, 사천의 천자를 써서 촉초, 천초, 진초 등으로 불렸는데 오늘날 약재명으로는, 현대 약재명으로는 이제 화초로 부르고 있습니다.
네. 음흠.
근데 이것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자생하지 않고요.
어허.
화초는 주로 그 중국 사천 요리, 쓰촨 지방에서 쓰이는 향신료인데 산초와 같은 운향과 식물이지만 주로 중국에서 재배되고 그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쓰이지 않고 중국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약용식물이자 그 다음에 식재료입니다.
어허. 그러면 가장 큰 차이점은 뭔가요?
네, 산초와 화초는 모두 그 초피나무 초자, 산초나무 초자를 쓰는 그런 계열로 산쇼올이라는 공통 성분을 지녀서 먹었을 때 우리가 입안이 얼얼한 맛을 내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네.
꽃처럼 생긴 껍질, 껍질과 그다음에 이제 그 껍질이 벌어진 열매를 말린 것으로 내부에 있는 씨앗보다는 그 겉껍질, 그거를 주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어.
하지만 화초가 산초보다 그 얼얼한 맛이나 입의 마비감처럼 얼얼한 그 맛이 훨씬 강해서 중국 요리에서 얼얼한 맛을 내는 것은 이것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마라탕 먹을 때 느끼는 그 혀끝이 얼얼한 느낌, 그게 바로 화초 때문이군요.
맞습니다. 그 화초는 중국 요리에서 마라탕, 호꾸어 이런 요리의 필수적인 향신료입니다. 그 마라탕의 마자가 마비 마자입니다. 혀를 얼얼하게 한다는 뜻이고, 라자가 우리말로 하면 매울 날자, 굉장히 그 매운맛을 내는, 칼칼하게 매운맛을 낸다는 뜻으로 마라탕처럼 뭐 마라상궈, 마라롱샤 그런 마라자가 들어간 모든 그 요리에는 이 화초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은 핵심 요리로 들어갔다 보시면 맞고요.
어허. 네. 네.
거기에 이제 일부 고추나 뭐 건고추 같은 것을 섞어서 더 화끈한 매운맛을 주는 거라고 이렇게 보면 되고, 특히 기름에 살짝 볶아서 향을 낸 뒤에 이제 거기다 뭐 육수나 다른 소스를 가미해서 다양한 요리 재료로 활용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고대 요리책을 연구한 사람들의 통계에 의하면 특히 당나라 시절 요리책에는 요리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이 호, 이 화초를 사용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을 만큼 과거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이용됐다라고도 합니다.
어허. 네. 오, 사십 퍼센트나 이 화초가 들어간 요리를 먹었군요. 예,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로 재배되고 있나요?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동의보감이나 향약집성방 같은 책에서도 초피에 대해 적혀 있고, 중국의 경우에는 뭐 한 천오백 년 전에 그 농사 전문 서적인 제민요술에서도 기록이 돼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 초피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남부지방의 토양과 기후에서 생산되는 이 초피의 질이 가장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그 뭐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그 십이 개 업체에서 산초와 초피를 연평균 한 십오 톤 정도 생산하고, 수입은 화초를 포함해서 연평균 이십일 톤 정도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와. 네. 음흠. 우리가 이렇게 음식의 식재료로만 알고 있던 초피, 동양의학적으로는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동양의학에서는 초피를 그 소화불량, 그다음에 복통, 구충, 식욕부진 같은 데에 소화를 촉진시키거나 아니면 진통작용이 있거나 구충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소염, 항균 등의 목적으로 그동안 오랫동안 써왔고 지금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동의보감에서는 그 산초의 효능과 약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고 독이 있거나 약간 독이 있다. 속을 따뜻하게 하고 죽은 피부를 없애며 한습으로 인한 마비와 통증을 치료한다. 육부의 한랭한 기운을 없애고 독성 질환을 치료하며 벌레와 물고기의 독을 푼다. 치통을 멎게 하고 양기를 보하며 음한을 멎게 한다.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하며 소변을 줄이고 기를 내린다. 다른 이름으로는 천초, 파초, 한초라고도 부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아, 그러면 어떤 원리로 이런 효능들을 보여주는 건가요?
네, 먼저 그 산초는 따뜻한 성질로 차가워진 몸을 마치 난로처럼 데워주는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마치 겨울에 난로 앞에 앉아 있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처럼 그 이것을 먹으면 속이 따뜻해지면서 춥고 저린 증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 혀가 얼얼할 정도의 그 매운맛은 혈액순환을 강화시켜서 굳은 살이나 몸에 저린 느낌, 저린 증상, 그런 증상들을 없애주고요. 그뿐 아니라 그 매운 음식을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고 땀이 나는 것처럼 산초가 몸속의 기운을 움직여서 막힌 곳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고 생선 독에 대해서는 해독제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음. 어허, 혀가 얼얼할 정도의 이 매콤한 맛을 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효능도 있었군요.
네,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몸이 너무 차갑고 에너지 순환이 잘 안 되고 소변이 많아지고 힘도 없고 마치 그 고장난 기계 같은 몸에 그 열과 그다음에 그 혈액순환을 강화시켜 가지고 마치 정비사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할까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중국의 그 유명한 마라탕이나 호어꺼가 발달한 지역은 대부분 춥고 습한 지역입니다.
어, 그러니까 요즘 많이 먹는 마라탕 같은 요리가 발달하게 된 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자연에 순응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의 산물이겠네요.
맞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그 인간도 소우주라는 소우주라고 해석하는 것처럼 자연에 순응하고 적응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중국의 그 사천 지역이라는 곳은 분지형 지역으로 굉장히 습, 습하고 춥습니다. 그걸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인데 그런 지역적 특성이 이 화초, 우리 저 젠피라고 하는 이러한 것을 사용하는 것과 일맥상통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그쪽 지역 사람들은 지역이 그렇기 때문에 몸에 습한 기운이 많고 그것을 자연적으로 식재료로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화초를 늘상 식재료로 활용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흠. 어허, 마라탕의 화초가 이 춥고 습한 지역 사람들에게는 활력을 주는 역할을 한 거네요.
네, 사천 지역에서 그 혀가 얼얼할 정도로 그 매운 국물에 각종 재료를 데쳐 먹는 마라호꺼, 무슨 호꺼, 마라탕, 이런 마라롱샤 이렇게 해서 땀을 뻘뻘 내게 만드는 이런 것들은 몸이 그 습한 기운으로 인해서 무겁게 느껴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항상 축 늘어지고 신경통이 많고 이런 사람들에게 일종의 음식, 음식이 처방처럼 사용되었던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흠. 네.
게다가 위생 상태가 오늘날 같지 않았던 옛날에는 뭐 회충이나 이런 거로 인한 피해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 화초가 구충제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래저래 자연스레 그 식생활에서 많이 애용되어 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호, 구충제 역할까지 했다고요? 어떻게요?
네, 동양의학에서 가장 유명하게 쓰이는 구충제로 오매환이라는 처방이 있는데 그 처방의 핵심 원리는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회충은 신맛을 만나게 되면 활동을 딱 정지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쓴맛, 매운맛을 만나게 되면 전혀 이제 움직이지 못하고, 그다음에 이제 쓴맛을 통해서 몸 밖으로 뽑아내는 그런 원리로 그 오매환이라는 걸 많이 썼는데, 이 화초를 구충제로 이용했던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 그 식초 한 반병 정도에다가 화초 한 이삼십 알을 넣어서 끓인 뒤에 적당한 온도가 됐을 때 구충제로 마셔서 그렇게 활용을 해왔습니다.
어허. 네. 어허. 오. 어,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예.
에스에스 날씨가 추워지면 이 매콤하고 얼얼한 음식 찾게 되는데요. 이 산초가 바로 그 매콤함과 어, 얼얼함의 주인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한 이야기 더 이어갈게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 바이오 한약자원학과 신동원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순천대 바이오 한약자원학과 신동원 교수님과 함께 신비한 약초 젠피 이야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 그러니까 이 화초가 구충제로도 활용이 됐다는 거죠.
네. 참고로 옛날에는 식초를 다른 이름으로 쓸 꽃자 술주자를 써서 고주라고도 불렀었습니다. 그거에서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식초를 끓여서 만든 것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세 가지 맛, 그러니까 신맛은 회충의 활동을 둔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매운맛은 딱 얼어붙게 만든 뒤에 이제 쓴맛으로 끌어내는 효능을 모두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구충제로도 많이 활용되어 왔습니다.
음흠. 어허. 이렇게 또 식품과 의약품으로도 널리 쓰인다면 쓰이기까지 그 의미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서요?
예. 중국 고대 역사에서 치수의 영웅으로 가장 널리 알려진 그 하나라 건국자인 우임금과 관련이 있는데요. 홍수가 창궐하던 그 시기에 우임금이 이제 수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그 장강삼협이라는 곳에서 수로 정비 사업을 할 당시에 그 군대에는 노, 노병의 의사가 그 예쁜 손녀딸을 데리고 그 군의관처럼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런데 그 치수 작업이 모두 끝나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쯤 됐을 때 그 지역에는 유행성 눈병이 굉장히 심하게 돌았다고 합니다.
어.
홍수가 나면 눈병뿐만 아니라 온갖 질병이 만연했을 텐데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네. 그 군대가 이동할 즈음에 이제 그 화, 그 손녀딸 화초와 아주 친하게 지내던 한 처녀가 눈병이 심하게 발-, 걸렸는데 화초와 그 할아버지의 치료 덕분에 이제 그것이 다 완치가 됐고, 근데 이제 군대는 마침 떠나야 되고, 그러니까 그 치료를 받은 그 소녀가 그 할아버지와 아니면 화초를 도와서 이 지역에서 이 많은 눈병 환자들을 돕는데 자기도 일조를 하겠노라고 자청을 했다고 합니다.
어허. 오. 네.
그 다음에 이제 화초도 이렇게 많은 백성들이 신음하고 있는데 치수 작업이 끝났다고 해서 다른 곳으로 이렇게 떠나면 이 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면서 할아버지한테 내가 여기 남아서 이 백성들을 치료하는데 힘을 보태면 안 되겠냐라고 간청하게 이르렀다고 합니다.
음. 어허. 어, 그러면 임금인 이 우임금은 어떤 묘책을 내놨나요?
그래서 우임금이 이제 화초의 그 백성을 위하는 그런 마음도 높이 평가하면서 과연 의사로서의 그런 어떤 실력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점검을 한 뒤에 의외로 굉장히 그 그동안 할아버지로부터 배운 의술도 탁월하고 믿고 이쪽 지역을 맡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우임금이 이제 할아버지를 역으로 설득하는 단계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어허. 네.
그래서 그 동-, 돌림병이 창궐하던 그 삼협, 삼협, 삼협 지역의 치료는 그 화초에게 맡기고 부대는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지역 사람들을 굉장히 정성스럽게 치료를 해줘서 현지 백성들이 그녀를 신의 소녀, 어, 마법 같은 손을 가진 소녀라고 칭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음흠. 네. 아, 그 당시에는 약재도 변변치 않았을 텐데 참 고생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랬겠죠. 그래서 그 당시 그 삼협 지역에는 이제 숲이 울창하고 토지가 습한 곳이라 눈병뿐만 아니라 온갖 질병이 계속 기려, 기승을 부렸기 때문에 화초는 틈만 나면 친구를 데리고 약초를 찾아서 이제 산으로 떠났는데, 그 당시 눈병뿐만 아니라 그 지역 사람들의 다양한 질병에 가장 많이 쓰인 약재가 한 가지 있었는데, 그 약은 하얀 꽃을 피우고 작은 열매가 굉장히 많이 맺히면서 맵고 혀를 마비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던 약초였다고 합니다.
어허. 아, 그게 화초였나 보네요.
그렇, 그렇겠죠. 그래서 훗날 화초는 아예 사람들에게 그 유용한 약초를 사람들이 이용하기 쉽도록 집 앞뒤에 옮겨 심도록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치료제로뿐만 아니라 그 식재료로, 조미료로 많이 사용하게 됐고, 사람들은 어느덧 그 약초나무의 이름을 그 자연스럽게 자기들한테 그 모든 치료와 그 방법을 알려준 화초 아가씨의 이름을 따서 화초라고 부르게 된 것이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흠. 어, 그렇군요. 아, 이렇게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되는 화초가 중국에서는 또 사랑이나 다산의 징표로 사용되기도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시가집인 시경에는 화초와 관련된 사랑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진시대에는 화초는 이미 존재하고 있었지만 지금처럼 대량 생산되지는 않았는데 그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귀하게 여겼는데 가을이 돼서 이제 화초가 익으면 그 붉은 열매로 나무를 가득 채우는데 그 붉고 빛나는 열매를 보기만 해도 사람들은 그 정열을 느끼고 사랑하는 느낌을 느끼고 그다음에 그 특유의 향기와 톡 쏘는 쓰임새, 그 쓰임새 때문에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았는데 시경에도 그런 것을 표현한 시가 있습니다.
어허. 오, 어떻게 기록돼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그 시 한 편을 간단히, 간단한 것을 하나를 그 읊어드리겠습니다.
네.
화초의 열매가 열매 맺어 가득히 오르네. 그 사랑의 자손은 사, 그 크고 많아서 비할 데 없고 화초 또한 길이, 길게 가지 뻗고 멀리 향기도 흐르네. 화초의 열매 무성하게 자라 가득 쌓이네. 그 사람의 자손 크고 충만하며 독실하네. 화초 또한 길게 가지 뻗고 멀리 향기도 흐르네라는 시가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예, 게다가 또 황제와 관련된 로맨스도 있다면서요?
네, 실제로 이천여 년 전 그 전한시대의 한관의라는 책에 묘사된 내용인데요. 전한 말기의 황제인 한성제가 사복 차림으로 순행 중에 함양의 그 누이댁에 갔다가 절세미녀인 조비연을 우연히 만나서 첫눈에 반해가지고 그 훗날 황후로 책봉하게 되는데 그 조비연이 입궁 후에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임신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음.
그때 황제가 그 그녀의 침실 사방 벽에 화초를 바르라고 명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어. 어, 아, 화초가 다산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화초가 성질이 따뜻하면서 정기를 도와서 다산을 기원하는 뜻에서 바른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훗날 중국이나 한국 그 왕실에서도 등장하는 초방이라는 단어의 유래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당나라 시인 이상은의 시에는 다음과 같은 표현도 등장합니다. 난초는 병풍 옆에 다시 피고 화초는 벽에 바른 흙과 어우러져 향기가 새롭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어, 또 조선의 왕실에서도 이 화초를 사용한 기록들이 등장한다고요?
네, 산초나 화초라는 키워드로 승정원 일기나 조선왕조실록에 검색을 하면 수십 건이 등장합니다.
어허.
그 중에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승정원 일기 영조 이십구 년 오월 십오일 기사에는 다음과 같은 적나라한 부분까지 기록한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임금이 말씀하시길 회충으로 인한 증상이 매우 심하다. 그저께 토한 회충은 밤 일곱 시에서 아홉 시경에 또 나왔고 심지어는 콧구멍으로 나오려는 기미도 있었다. 토해내지 못할 경우 손으로 뽑아냈었는데 그 크기가 황동 젓가락만 하였다. 뽑아낸 뒤에도 목구멍에 뭔가 걸린 듯한 기운이 남아있는데 지금도 그 기운이 가시지 않았노라. 이것이 매우 딱하여 리중탕을 올리려 하였기에 그대들을 부른 것이다. 이에 정재현이 말하기를 이는 위기가 풍을 받아 그런 것이옵니다. 리중탕에 화초와 오매를 더하여 복용케 하는 것이 옳겠사옵니다. 라는 기록도 등장합니다.
오호, 정말 사용한 역사가 긴 만큼 활용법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또 현대에 와서도 관련된 연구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나요?
그러며 그 화초 열매에 대한 현대적 의미의 연구는 굉장히 활발합니다. 화초의 주요 성분인 그 산쇼올 계열의 알칼로이드, 정유 등 성분의 특징으로 그 혀나 피부에 얼얼한 감각을 주는 독특한 작용이 있는데, 이런 성분들은 피부를 국소적으로 자극함으로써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약한 그 방부, 항균 작용은 물-, 자-, 작용을 하기 때문에 뷰티 업계에서도 이색적으로 그 피부 자극의 효과에 주목을 해서 마사지 크림이나 뭐 바디워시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허. 네.
또 화초가 갖고 있는 항균, 방부 효과를 활용해서 화장품 내 미생물 번식을 어느 정도 억제시키는 목적으로도 활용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추어탕 먹을 때 젠피를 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순천대 바이오 한약자원학과 신동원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